안녕하십니까, 솔루션의 이동익입니다. 자, 오늘 대학교 소개 12번째 시간 가천대학교 편입니다. 가천대학교 좀 생뚱맞죠? 우리 뭐 그동안 했던 게 최하 등록금이라는 싼 특징이 있던 시립대 이런 걸 찍고 그랬는데 듣보잡 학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저희가 이제 전형을 얘기할 때 교과, 종합, 논술, 정시 이렇게 자꾸 4개가 굵직한 전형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짜투리로 하나로 적성 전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적성 전형. 몇 개 안 뽑아요. 몇 개 안 뽑는데 가천대, 뭐 수원대, 그다음에 뭐 고대 세종, 뭐 한산기 이런 학교들이 적성으로 좀 뽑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수도권에 있는 학생들이 적성 쓸게요 그러면 거의 빼놓지 않고 쓰는 학교가 가천대학교예요. 그리고 전형이 좀 특이한데 진짜 막 뭐라고 설명해야 되면 다 잡아먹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 가천대 언저리 학교들 있죠. 서울은 못 갈 것 같다. 근데 집에서 좀 통학을 해야겠다. 이런 학생들이 우리 흔한 말로 개나 소나 다 한 장씩은 쓰는 학교라. 근데 왜 그렇게 전형이 짜여져 있는지 한번 살펴보자. 이 정도입니다. 실은 지금은 가천대 정도까지가, 가천대가 이제 적성전형 제가 말씀드렸지만 적성에서 높은 학교 중에 속하는데, 불과 수년 전만 하더라도 홍대나 인하대 같은 경우도 적성 받습니다. 뭐 우스갯소리 하나 하자면 인하대 같은 경우는 적성검사 보는데 적성고사를 보는데 하도 학생들이 많이 와서 그 옆에 인하공전 있죠. 인하공전을 빌렸는데도 학생들이 넘쳐가지고 뭐 원서비로 12억을 버는 이런 농담도 하던 시절이 있었으나 지금은 이제 가천대 정도까지 적성이 내려갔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가천대학교 소개를 한번 해드릴 텐데, 여기 보시면 수시가 한 거의 3,800, 정시가 1,200에서 5,000명 뽑아요. 그러면 5,000명 정도 뽑는 학교면 굉장히 큰 학교죠. 학과도 뭐 28개나 되고 막 이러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아, 가천대가 역사와 전통이 있기 때문에 작게 시작했는데 이만큼 커졌나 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경원대학교라고 해서 이 가천대랑 같은 재단급에 있는 학교가 있었는데 12년, 그러니까 2012년도에 학교 두 개를 합쳤어요. 그래서 캠퍼스도 성남에도 있고 강화도에도 있고 인천 연수구도 있어서 무슨 캠퍼스가 3개나 됩니다. 그래서 5,000명 정도 되는 학생들을 좀 많이 뽑죠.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수시 모집. 오늘은 적성편을 조금 더 비중 있게 다룰 거니까 설명 잘 들어보시고, 수시는 네 가지: 교과, 우수, 적성, 가천, 바람개비 1, 2, 그리고 정시가 있습니다. 바람개비 1, 2는 이 바람개비 2가 제가 2를 먼저 써놨는데 왜 그러냐면 교과 전형 중에 작년까지는 가천 프론티어 전형이라고 되게 유명한 전형이 하나 있었는데 그 전형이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게 작년 걸로 보시면 경쟁률이나 또는 뭐 그 추합이라죠, 그죠? 그래서 충원 인원 같은 거 살필 때는 프론티어 전형으로 검색을 하셔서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텐데, 첫 번째, 자, 440명 정도를 뽑는 교과 전형입니다. 요 급에서는 교과 전형을 되게 조금 뽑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11% 정도면 조금 뽑아요. 저희가 저번에 했던 뭐 인천대 같은 경우는 교과 전형 훨씬 더 많이 뽑고 막 그랬었는데, 여기는 적성을 4분의 1을 뽑기 때문에 굉장히 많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교과가 적습니다. 작년에는 교과 100이었고 올해는 비교과 20이 들어갔는데, 교과 전형에서 교과 100이 들어간다, 교과가 들어간다, 교과로만 뽑는다 라고 얘기하면 실은 어떤 방식으로 뽑든지 큰 차이는 없어요. 실제 반영도 필요 없고 과목별 이런 것도 크게 그렇게 좌우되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차피 줄 세우기거든요. 0.1점 차이라도 높은 놈이 장땡 합격, 0.01점이라도 부족하면 불합격 이거기 때문에 최저학력 기준만 특별하게 변동사항이 없다면 웬만큼은 예측 가능한 전형, 그나마 가장 잘 예측이 맞는 게 교과 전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학생부 반영 좀 특이한 건 뭐냐면 학년별 가중치가 없는데 여기 보세요. 보통은 내신에서 뭐 국어 30%, 이과는 수학 30%에서 과목별 비중이 좀 다르게 반영이 됐었는데, 여기는 뭐냐면 잘 본 순서대로예요. 잘 본 순서대로가 35, 25, 25, 15죠. 그러니까 굳이 따지자면 한 과목만 잘 보는 게 아니라 얘가 15%니까 당연히 다 잘 봐야겠지만 과목별로 편차가 좀 적은 게 유리하지 않겠나 정도 생각합니다. 그래서 등급 반영 비율도 여기 보시면 2등급은 0.5, 1, 0.5, 2 하는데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어차피 줄 세우기니까 조금 반영하나 많이 반영하나 큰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수능 최저가 있는데 2함 6이면 적당합니다. 그래도 너무 못하냐 뽑지 않겠다라고 해서 인문계, 자연계 해가지고 탐구 한 과목씩 보는 정도 최저가 걸려있다. 원래 가천 의과대학에서 출발했었기 때문에 의예과나 한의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은 최저 교과에서도 요구를 합니다만, 의대 클래스 111 찍어야 교과도 붙여준다 정도 짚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메인이죠. 적성입니다. 적성. 보시면 1015명, 엄청나죠. 전체 5,000명 중에서 4,000 몇백 명 중에서 1,000명 이상을 적성으로 뽑습니다. 그러니까 적성으로 제일 좋은 학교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교과 60에 적성 40입니다. 교과 아까 보셨죠? 교과는 편차 적고 실질 반영률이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교과를 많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는데 이 40%밖에 되지 않은 적성이 역시 이 적성 전형에서는 가장 비중 있고 변별력 있는 내용입니다. 자, 수능 최저는 없는데 특이한 거 적성고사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 텐데, 저희가 적성 보는 학교를 모아서 적성 편집, 특집 컨텐츠는 따로 제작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좀 자세한 내용은 그쪽 편을 좀 참고를 하시고, 오늘은 적성 편이 아니라 가천대 편이니까 가천대 적성에 대해서만 좀 설명하겠습니다. 총 50문제입니다. 60분 동안 50문항을 보는데 국어 20개, 수학 20개, 영어 10개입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알겠지만 그 홈페이지 가면 있습니다만 국어나 영어는 상대적으로 조금 평이한 수준이고 편차가 좀 적습니다. 즉 기출문제 위주로 공부를 좀 하면 어느 정도 점수를 맞기에 유리하다 이런데, 수학이 좀 문제가 됩니다. 가천대 적성은 수학이 변별력 높기로 유명하고, 보시면 수능이랑 달리 어떻게 되어 있냐면 사지선다의 문제입니다. 자, 가천대 홈페이지에 이 적성 가이드라인에 어떤 멘트가 적혀 있냐면, 전년도 수능의 약 80% 정도의 난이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다도 20%를 깠어요. 사지선다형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좀 쉬운 수능, 마치 어떤 거냐면 요즘에 시중에 그 미니 모의고사라고 막 돌아다니는 거 혹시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21번, 20번, 29번, 30번 이런 어려운 문제 좀 털어내고 한 24문제에서 20문제로 만들어서 미니 모의고사라고 돌아다니는 책들이 있어요. 딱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0문제이긴 하지만 쉬운 4점 정도까지 문제가 나오고, 실제로 형식은 모의고사 형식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약간은 교과보다는 정시의 방향성이 조금 더 기울어진 전형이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 준비 잘 하셔야 되고요. 적성고사 가이드는 50문항인데 국어 수학만 20문제가 영어가 10문제였죠. 그래서 국어, 인문계는 국어 좀 더 주고 자연계는 수학을 좀 가중치를 줘서 취득 점수 230면 합쳐서 400이 나옵니다. 즉 230점이 기본 점수죠. 그래서 600, 400, 1000 세팅을 끝내는 겁니다.
자, 가천 바람개비 2 교과 전형인데 프론티어 전형 이름 바뀐 거라고 그랬죠? 그냥 교과 100이에요. 다른 건 필요 없고 빨간색으로 제가 적어놨습니다. 두 개. 뭘 보느냐? 첫 번째 1단계에서 6배수. 6배수 뽑는 학교 없습니다. 보통 2배수, 가장 많은 건 3배수, 4배수, 5배수, 즉 4배수, 5배수 정도만 뽑아도 일단 쓰면 붙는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6배수입니다. 경쟁률이요. 이 보건기여를 빼고는 대부분 10대 몇, 20대 1을 넘어가는 학교가 별로 없어요. 다시 말해서 대충 한 12대 1, 13대 1 정도 친다고 하면 1단계는 둘 중에 한 명 붙을 수 있다 정도니까 넣어보는 거죠. 자, 이걸 내재적 접근법으로 설명을 해보면 학교에서는 어때요? 어정쩡한 애들 밑밥 깔아놓고 받아먹겠다 이런 컨셉일 수도 있고, 좋은 의미로 긍정적인 해석을 해서 학생 입장에서는 내가 가천대 정도는 붙으면 가겠다. 그런데 조금 더 좋은 학교를 희망한다. 그러면 쓰는 거죠. 왜? 6배수 서류 합격 확률이 높습니다. 두 번째, 면접을요. 수능 끝나고 보고 자소서 안 써요. 즉, 이 전형에 지원하는데 부담이 되지 않고 내가 수능을 잘 보면 안 가도 되고 1차 붙을 확률이 높다 이런 거죠. 이런 것 때문에 가천대가 좀 학교 입장에서는 전형을 좀 잘 디자인하는 학교다라는 얘기도 합니다. 수능 최저 없고요. 교과성적 반영 비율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가천 바람개비 1 종합전형 이거 하나 있습니다. 종합전형이기 때문에 뭐가 들어가죠? 서류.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서류는 내신이 아닌 종합 정성평가라고 그러죠. 적절하진 않지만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쓰는 단어가 스펙입니다. 스펙. 그래서 학생부를 전체적으로 보고 4배수를 뽑습니다. 이게 무슨 영향력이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블라인드 면접한답니다. 교복 입고 가면 안 되고요. 자기 학교 이름 얘기하면 안 되고 개인정보 언급 금지. 큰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정도 되는 학교에서 굳이 눈 가리고 테스트하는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50대 50. 우리 평범한 가장 뻔한 노멀한 스타일의 종합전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신 그래도 자기소개서는 제출하고요. 수능 최저는 없는데 외과는 111 정도 찍어야 종합전형도 붙여준다고 하네요. 자, 다시 한번 올라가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자, 수시 모집은 크게 네 가지 전형이 있는데 적성을 가장 많이 뽑기는 하죠. 그래서 학생부 우수자, 교과 생각보다 적지만 내신 반영 방법이 조금 특이했다. 잘 본 순서대로 내신을 반영한다. 하지만 일치나 매치나 내신만 반영하면 큰 변동사항은 없다. 두 번째, 적성.
국어, 영어, 수학을 본다. 교과를 보지만 실질 반영률이 낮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과목은 수학이 변별력이 있기 때문에 공부를 좀 해야 하고 모의고사 형식으로 출제된다. 가천 바람개비 2는 프론티어 전형이 이름이 바뀐 전형인데 두 가지가 있었죠. 1단계 6배수를 뽑는다. 두 번째, 수능 끝나고 면접 보기 때문에 수능 잘 보면 도망가도 된다. 바람개비 종합전형 하나입니다. 이 종합전형 뻔한 거 4배수를 뽑고 50대 50으로 학생부와 면접을 진행한다. 이 정도가 수시를 정리할 수 있는 내용이겠습니다. 자, 다음 30%, 1200명 정도를 뽑는 정시를 볼 건데, 그전에는 저희가, 아이고, 다른 학교 수시, 그러니까 정시 설명할 때는 무슨 얘기만 했냐면, 아니, 정시 별거 없어요. 수능만 잘 보면 되는데, 요즘에 영어를 좀 덜 보고요. 그리고 인문계는 국어 좀 잘 보셔야 되고, 자연계는 수학 잘 보셔야 됩니다. 라고 정리를 좀 깔끔하게 했고, 대부분 수능 100이었죠. 그런데 가천대 정시를 쓸 때는 미리 제목 보여드릴게요. 전형 1, 전형 2. 그러니까 되게 되게 다양해요. 정시인데도 가형의 1, 2, 나형의 1, 2, 다형의 1, 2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천대는 정시에서만 보더라도 6개가 있단 말이죠. 중요한 건 가나군이 아니라 일반 전형 1, 2인데 잘 보시면 수능 100%의 탐구 한 과목 반영은 기본이에요. 기본인데 뭐가 다르냐면 이게 좀 특이하죠. 일반 전형 1은 과목별로 비중이 좀 다릅니다. 여기 보시면 인문계 국어, 자연계는 수학에 좀 비중치가 있죠. 여기는 저희가 소개를 이제까지 했던 학교들과 아주 비슷해요. 아주 비슷한데 얘가 특이하죠. 일반 전형 2 상대적으로 적긴 하지만 수능 100%까지 똑같아요. 여기 볼게요. 영역별 반영 비율이 있는데 국어, 수학, 탐구 세 과목에서 최, 차, 차차 상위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 똑같은데요. 한국사는 필수고 가산점 들어가 있는 거. 이거는 뭐 제가 보기에는 가천대 정도에서는 이 정도 가산점이 있을 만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가양 아까우면 써볼 수 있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세 과목 중에서 예전에 이 앞에 있는 전형 1에서는 어때요? 문과면 국어를 잘 보는 게 유리했어요. 그리고 이과면 수학을 잘 보는 게 유리했죠. 이거 퍼센트입니다. 100분위예요. 100분위 기준으로 하는 건데 여기는 40, 40, 20으로 뭐냐, 과목을 정한 게 아니고 100분위가 높은 순서대로 세 과목을 반영하겠다 이겁니다.
당연히 세 과목을 다 잘 보는 게 좋지만 요 시스템이라고 하면 세 과목 중에 세 번째보다는 첫 번째나 두 번째 과목을 조금 백분위를 잘 잡아 놓으면 유리하지 않겠나 싶은데 의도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왜 이런 짓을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내신도 과목 구분하지 않고 줄을 세우고 얘도 줄을 세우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해석하기엔 이렇습니다. 자, 정시 이 정도까지만 어느 정도는 마무리가 됐는데 요 가천대 입시를 좀 정리를 하자면 전형이 되게 다양하죠. 그리고 특이합니다. 학교랑 좀 다른 게 있고 복잡하고 내신 반영 비율도 조금 특색 있게 하죠. 그걸 저는 이렇게 표현하려고 그래요. 변수가 많아지는 거죠. 변수가 많아진다는 얘기는 원서를 쓰는 학생 입장에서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찔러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원서 상담을 해보면 이 수도권 이제에서 좀 낮은 쪽, 그다음에 경기도 경계에 있는 학교들을 쓰는 학교들, 그러니까 학생들, 그 정도 성적되는 학생들이 가천대 정도는 물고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 그 점 양지하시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원서 쓸 때 저희가 하는 것들을 듣고 도움이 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제가 오늘 설명해드린 내용에서 궁금한 점이 있거나 혹시나 질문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성의껏 답변 받든가 필요하다면 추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